네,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도형의 방정식 문제고요. 뭐 문제 읽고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좌표공간의 직선의 수직이고요. 그리고 요 점을 지나는 평면의 방정식이 얘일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구하라고 나와 있네요. 자, 뭐예요? 평면의 방정식이 있어요. 그랬더니 얘 뭐 하는 게 나왔다? 점이 하나 나왔다. 아, 평면 위에 점이 하나 나왔구나. 얼마? 마이너스 삼, 이, 오고요. 이 평면은 이 직선과 뭐라고요? 수직이래요. 자, 그럼 우리 평면의 방정식 구할 때 구성 요소가 두 개잖아요. 지나는 점과 법선 벡터가 되는데 결국에는 지나는 점은 나와 있고 이 해당하는 평면의 법선 벡터는 보이시나요? 그럼 이 직선과 수직이니까 이 직선의 방향 벡터가 이 평면의 법선 벡터가 되겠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따라서 우리가 이 직선의 방향 벡터 뭡니까? D 벡터는 이, 삼, 얼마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럼 이 방향 벡터 우리는 법선 벡터로 하면서 얘를 지나는 평면을 구하면 끝나겠네요. 됐죠? 결국에는 우리 평면 방정식이죠. 이 엑스 더하기 삼 더하기 삼에 y 마이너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이에 z 마이너스 오는 얼마다? 영이다. 이게 우리가 평면의 방정식이죠. 따라서 얘만 정리해서 비교해주면 끝납니다. 따라서 계산해 볼게요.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 그리고 마이너스 이 제트가 되겠고요. 여기가 플러스 육, 마이너스 육, 플러스 십이 되겠다. 따라서 육 빼기 육이니까 영이고요. 여기가 얼마나 남냐? 십만 남다. 이렇게 되겠죠. 됐죠? 따라서 우리 주어져 있는 a는 얼마가 되는 거고요? 삼이 되는 거고요. b는 마이너스 이, 그리고 c는 십이 되겠다. 자, 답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죠. 그래서 구 더하기 사 더하기 얼마다? 백이다. 그래서 계산해보면 백십삼인가요? 그렇죠. 그래서 만족하는 다 백십삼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